자, 굴리트 팔진. 제가 직접 제 손으로 붙인 굴리트 팔진 리뷰하러 돌아왔습니다. 와, 이거를 내 손으로 붙인 비에이라네? 부럽다. 비에이라 육진. 나도 이거 갖고 싶었는데. 이트 가져가. 아, 지랄. 백억에다가 사만 원을 써가지고 난 사진인데 진을 갖고 계시네? 부럽다. 자, 굴리트 팔진이고요. 백십육 굴리트 팔진입니다. 무려 세 칸으로 만들었습니다. 서버 최초로 제가 만들었고, 뭐 물론 굴리트 팔진이 있었지만 세 칸으로 붙인 건 뭐 유튜브 최초나 뭐 서버 최초나 뭐 그렇죠. 자, 굴리트 팔진 스탯 오버롤 일단 백팔십팔 찍히고요. 페이스 이백육십일에 슈팅 이백오십삼, 패스 이백육십일, 민첩성 이백육십일, 수비 이백삼십육, 피지컬 이백사십삼. 이게 진짜 괴물이지 그냥. 아, 아 지린다. 바로 그냥 써보도록 합시다. 자, 굴리트 팔진. 야, 오, 몰라. 일단 일단 체감은 좋아. 어, 어, 저, 저 싸가지 없는 저거 백십오 굴리트 오진 아닙니까? 지금 누구한테 태클을 걸어 지금? 와, 진짜 이거 체감은 지린다 진짜. 턴이, 턴이랑 이런 게 개빨리 도네. 잠깐만, scoop turn 뭐지? scoop turn이 지금 뭔지 몰라가지고 잠깐만, scoop turn 좀 알아와야 되는데. scoop turn이 뭐죠? 아니고 옆으로인가? 아, 옆으로구나. 오케이, 알았어 알았어. 제대로 쓴다 이제. 턴 알아버렸다. 둘. 야, 야, 비에이라가 밀어도 안 밀린다니까? 지금 몸빵이 그냥 드럽게 세. 아, 이런 거는 뺏기지. 공이 치셨으니까. 와, 근데 날라다닌다. 굴리트 바로 패스 왼쪽 잡고요. 와, 야, 개빨라 진짜. 아니 진짜 개빨라 진짜 이거. 굴리트 한 돌고. 아, 까비. 비행기인데 진짜? 뛰고. 오, 뭐야? 야, 뭐야 방금 패스 지렸다. 야, 바로 그냥 쭉 패스해서 굴리트 뛰어나가는 거 보고 바로 그냥 깔차 해버리는 수. 그러면 달리자. 가자. 비행기. 비행기 가자. 비행기 갑니다. 열렸죠 지금? 여기서 가능? 아, 너무 세. 아, 슈팅이 엄청 세구나. 아, 팔진으로는 안 되네. 팔진으로 무조건 깔차를 때려야 되고, 보니까 혹시 풀기감차가 되나 해서 좀 풀기감차 각을 만들어 왔는데 풀기감차는 안 되고.
버텼고요. 나이스. 일단 몸으로 들고 와서 버텨. 그냥 크로스 올리고 플라 마무리. 그렇지. 차라리 진짜 알더블유 쓰는 게 약간 윙공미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와, 잘했다 이거. 까비 까비. 와, 실수 없이 몰아치네. 하지만 굴맨 굴맨 타임. 간다. 굴맨 간다. 가자. 굴맨 갑니다. 오케이. 여기서 딱 깔차. 감차. 깔끔. 좋았다. 겨우겨우 하고 있어. 와, 그냥 근데 이게 원상천 한번 써주고 스쿱 계속 써주고 돌잖아? 그냥 이런 것도 버텨주는 거 봐봐. 말이 안 된다니까? 칠진이었으면 조금 무너질 수 있는데 확실히 팔진이 돼서 그런가 여기서 그냥 감차를 똑 때려주면 들어가? 아, 감차는 조금 아쉽다. 그렇긴 한데 지금 감차가 너프를 많이 먹어서 확실히 지금 슈팅 때리기 좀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. 지금 막 그렇다 풀기 감차가 되는 것도 아니고 깔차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어가지고 확실히 그냥 중앙에서 좀 버텨주면서 뭔가 플레이메이커? 이런 느낌? 이런 건 되거든? 이런 거 좋았다. 와, 진짜 버텨주고.
I know that you think it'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're not boring, but it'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.
와, 진짜 이런 거 미쳤다.
I've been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't even see eye to eye with.
짧은 이렇게 짧은 짧은 드리블이 되니까 너무 좋다. 가뜩이나 체감 좋은데 더 좋아졌어.
I don't mind if you don't have it all together.
여기죠?
Yeah, I get it. We are all human, but I give you an inch and you take miles.
아, 까비. 아, 좋았는데.
It's tragic, ruining my sanity with tales of animosity.
살짝 이렇게 돌다 돌고 좀 놀아줘. 좀 꺾어. 돌고 돌고 여기서 딱.
Drive me crazy, lose my mind, and
와, 진짜 야, 감차가 막히는 게 너무 아쉽다 진짜. 옛날에였으면 다 들어가는 건데.
never put me up front, 'cause it's your
굴리트 비행기예요. 못 잡습니다. 달리다 달린다. 달린다. 어디가?
I, I'd rather
넓게. 아, 진짜 감차.
crazy one more night. Climbing up somebody else's ladder just to make yourself feel just a little bigger. I don't know if I've seen anything that's sadder.
이런 거 좋단 말이야.
It's so hard to talk, but I doubt you don't even understand.
야, 좋았다. 이런 거. 와!
I could drown, but I, I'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, lose my mind, and I swear I might die if I cared more. But you're not worth the time. You never put me up front, 'cause it's your spotlight. Come in the back.